저 여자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함께 있는 자리는 늘 좋은데 어느 순간부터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다는 걸 느끼셨나요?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와 중년 감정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이은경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말보다 강한 그녀의 신호, 그녀가 먼저 보내는 은밀한 유혹의 순간들을 짚어드립니다. 당신이 눈치채지 못했던 그 사인을 알게 된다면 이젠 어떤 상황에서도 그녀의 진심을 놓치지 않게 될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1. 샤워실 문 열고 따라와요라는 그녀의 마지막 한마디. 중년 남성들에게 이런 순간 한 번쯤은 상상해 본 적 있을 겁니다. 불 꺼진 방, 흐릿한 조명 아래 샤워실 문이 열리고 안에서 들려오는 한마디. 따라와요. 이 말이 가진 힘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단순한 유혹을 넘어 감정과 욕망이 동시에 폭발하는 그 찰나. 그녀는 이 말로 마지막 신호를 보낸 겁니다. 이제는 당신이 반응할 차례라는 거죠. 중년의 연애는 젊을 때처럼 격정적이지 않다고들 하지만 사실 그 안엔 더 깊은 감정과 묵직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특히 한참을 함께 대화하고 분위기가 무르익은 뒤 그녀가 먼저 샤워실 문을 열고 눈빛 하나로 초대한다면 그건 말로 다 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신호입니다. 서울에 사는 58세 박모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 그녀가 샤워실에서 나를 불렀을 때 가슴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그건 그냥 씻자는 얘기가 아니었어요. 함께하고 싶다는 말이었죠. 이런 순간을 경험하면 남자는 혼란스럽습니다. 설레면서도 조심스럽고 기쁘면서도 긴장되죠. 하지만 중요한 건 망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녀가 먼저 내민 손길에 진심으로 반응하는 것, 그게 어른의 관계에서 가장 진정한 존중입니다. 혹시라도 그냥 씻자는 거 아닐까? 하고 넘겨버린다면 그녀는 그 이후로 다시는 신호를 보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당신의 감정이 아니라 그녀가 얼마나 큰 용기를 냈느냐는 겁니다. 중년 여성이 먼저 샤워실로 불렀다면 그건 단순한 순간의 욕망이 아닙니다. 오랜 거리낌과 조심스러움을 넘어선 진짜 관계를 열고 싶다는 표현입니다. 이런 신호를 받았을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셨나요? 그녀의 용기를 외면하지 않았나요? 그 한마디 따라와요. 그건 그녀의 마지막 확인이자 당신에 대한 기대입니다. 2. 모텔 앞에서 화장 좀 고치고 올게요의 진짜 의미. 모텔 앞에 도착했을 때 그녀가 갑자기 조용히 말합니다.
화장 좀 고치고 올게요. 이 말 겉보기엔 별뜻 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 중년 여성들이 이 말을 꺼낼 땐 이미 많은 생각을 끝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나? 준비는 됐나? 망설임과 기대가 교차하는 그 순간 그녀는 마지막 점검을 선택한 겁니다. 겉으로는 립스틱을 다시 바르고 머리카락을 다듬는 모습일지 모르지만 속마음은 이 밤 정말 괜찮을까? 를 스스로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에게도 묻고 있죠. 내가 들어가도 괜찮을 사람인가요? 대전에서 학원을 운영하는 54세 이모 씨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모텔 앞에서 그녀가 멈추더니 화장품 파우치를 꺼내더군요. 잠깐 주차하고 기다렸는데 그 5분이 왜 그렇게 길게 느껴졌는지 몰라요. 그녀가 화장을 고치는 건 단순한 외모 정비가 아닙니다. 스스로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이 관계에 의미를 부여하는 행위입니다. 나를 예쁘게 보이고 싶다는 마음은 단순히 겉모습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순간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겠다는 무언의 다짐입니다. 그리고 그 말을 당신이 그냥 흘려들어 버린다면 그녀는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보다 더 섬세한 감정을 그 한마디에 담아 건넨 걸 당신이 놓친 거니까요. 화장 좀 고치고 올게요. 이 말의 속뜻은 이렇습니다. 난 준비됐어요. 그런데 당신은 어떤가요? 그녀의 눈빛과 말투 속에서 진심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어른입니다. 이성관계에서 감정은 말보다 표정과 행동에 더 많이 담깁니다. 그녀가 살짝 거울을 들여다보며 미소 지을 때 당신도 눈으로 대답해 주세요. 기다릴게요. 천천히 와요. 그 짧은 응답 하나로 그녀는 마음을 열게 됩니다. 3. 조용히 허벅지에 손 올리는 그 순간 이미 시작된 겁니다. 말보다 강한 건 바로 손끝입니다. 특히 조용한 공간 둘만의 분위기에서 그녀가 당신의 허벅지에 손을 올리는 순간 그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이미 감정과 욕망이 시작되었다는 신호죠. 중장년의 이성 관계는 복잡한 설명보다 이런 작은 행동 하나로 깊어집니다. 젊은 시절처럼 격정적인 표현이 아니라 조용히 건네는 손길 하나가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60세 김모 씨는 한 술자리에서 이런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차 안에서 음악 들으며 얘기 나누고 있었어요. 근데 그녀가 갑자기 제 허벅지 위에 손을 살짝 얹더군요. 그 짧은 터치에 모든 긴장이 풀리면서도 심장은 더 빨리 뛰었죠. 허벅지는 무의식 중에 긴장을 담고 있는 부위입니다. 그녀가 그곳을 만졌다는 건 신체적으로 가장 가까워지고 싶다는 의사 표현이기도 하죠. 특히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손을 얹는다면 그건 말로 하기 힘든 속마음을 담은 신호입니다. 이런 행동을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그녀는 당신의 반응을 보고 있습니다. 피하지 않고 또 지나치게 놀라지도 않고 부드럽게 손을 맞잡아주는 것. 그게 어른의 여유입니다. 여성들은 중년이 될수록 더욱 섬세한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합니다. 그 손길 하나에 담긴 용기와 신뢰를 당신이 알아차리는 순간 관계는 한 단계 더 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녀는 절대 즉흥적으로 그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오랜 고민과 감정의 흐름 속에서 이제 괜찮겠다는 판단이 섰을 때만 움직이는 법이죠. 그러니 그 순간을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 허벅지 위 손 하나, 그건 마음의 문이 열렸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4. 브래지어 끈을 슬쩍 풀며 보내는 무언의 유혹. 여자가 속옷을 고치는 순간 특히 브래지어 끈을 슬쩍 푸는 장면을 목격했다면 그건 단순한 불편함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에게 브래지어는 단순한 속옷이 아닙니다. 몸을 가리고 동시에 자신을 지키는 보호막 같은 존재죠. 그런 끈을 그녀 스스로 푼다는 건 당신 앞에서 더 이상 방어할 필요 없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모든 상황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무르익고 서로의 감정이 오가던 중 그녀가 갑자기 어깨 너머로 브래지어 끈을 당겨 내린다면 그건 명백한 유혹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윤모 씨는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그날 모텔방에 들어온 뒤 그녀가 조용히 등을 돌렸어요. 그리고 브래지어 끈을 스르륵 내리더군요. 아무 말 없었지만 저는 그 어떤 말보다 강하게 느꼈습니다. 이제 괜찮다, 나를 받아줘도 된다는 메시지였죠. 여성은 스스로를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더더욱 신중하고 조심스럽죠. 그런 그녀가 자신의 가장 민감한 부분을 스스로 노출하는 행동을 보인다면 그건 단순한 성적 표현을 넘은 감정의 개방이자 관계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 순간 당신의 태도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갑작스레 다가가거나 조급해지기보다 그녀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그리고 진심으로 반응해 주세요. 그 끈 하나를 푸는데도 그녀는 수많은 생각과 감정을 거쳐왔을 테니까요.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작은 행동 속에도 깊은 감정과 용기가 숨어 있습니다. 브래지어 끈을 푼다는 건 신체를 벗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벗는 행위입니다. 그녀가 보낸 이 무언의 유혹, 당신은 제대로 받아주고 계신가요? 5. 그냥 들어가기엔 아쉬운 밤이네요에 숨겨진 욕망. 술 한 잔 기분 좋게 마시고 분위기 좋은 음악이 깔린 드라이브까지. 적당한 침묵과 웃음 사이 그녀가 조용히 내뱉습니다. 그냥 들어가기엔 아쉬운 밤이네요. 이 말 단순히 밤 공기가 좋다는 얘기일까요? 아닙니다. 그녀의 속마음은 이미 다른 차원에 도달해 있습니다.
중년 여성이 이 말을 꺼낼 땐 지금 이 흐름이 끊기지 않길 바란다는 뜻입니다. 그녀는 말하고 있는 거죠. 좀 더 함께 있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이 감정 놓치기 싫어요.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9세 이모 씨는 이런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날 그녀가 딱 그렇게 말했어요. 그냥 들어가기엔 아쉬운 밤이네요. 그 한마디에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었죠. 그녀가 원한 건 말이 아니라 연결이었거든요. 이 문장은 돌려 말하는 방식의 유혹입니다. 직설적인 표현은 없지만 충분히 강한 사인이 담겨 있죠. 특히 감정이 오고 간 하루의 끝에서 이런 말을 들으면 그녀는 지금이 가장 자연스러운 타이밍이라 느끼고 있는 겁니다. 어색하지 않게, 강요받지 않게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를 열어도 된다는 신호죠. 그리고 이때 남성의 역할은 간단합니다. 바로 그 분위기를 깨지 않는 겁니다. 그럼 좀 더 돌아볼까요? 잠깐 어디 들렀다 갈까요? 이렇게 부드럽게 맞장구 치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마음을 놓게 됩니다. 중년의 밤은 젊은 날과 다릅니다. 서툰 흥분보다 중요한 건 타이밍과 배려입니다. 그녀가 꺼낸 말, 그냥 들어가기엔 아쉬운 밤이네요. 이건 욕망의 문 앞에서 건네는 가장 우아한 초대장일지도 모릅니다. 6. 쉴 곳 없을까? 라고 떠보는 은근한 도발. 그녀가 갑자기 말합니다. 쉴 곳 없을까? 단순한 말 같지만 이 한마디에 담긴 뜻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건 질문이 아니라 제안이고 어쩌면 가장 직접적인 도발일 수도 있습니다. 중년 여성이 이런 표현을 사용할 땐 이미 머릿속에는 여러 시나리오가 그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돌려 말하는 습관, 조심스러운 표현 속에 은근하고 깊은 욕망이 숨겨져 있죠. 이 말을 듣는 순간 남성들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진짜 그냥 쉬자는 건가? 어디 찻집이라도 찾으라는 뜻인가? 하지만 진짜 의미는 그 이상입니다. 서울 외곽에서 살고 있는 56세 최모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 그녀가 그 말을 하더라고요. 쉴 곳 없을까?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이건 나를 테스트하는 건가 아니면 진심인 건가 싶었죠. 그녀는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말 대신 상대를 떠보는 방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내가 이런 말 해도 괜찮을까? 당신은 어떻게 받아들일 건가요? 이럴 때 중요한 건 그녀의 표정, 말투, 그리고 시선입니다. 살짝 웃으며 말했는지 조심스럽게 고개를 돌리며 말했는지에 따라 그녀의 감정은 충분히 읽힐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놓치지 않으려면 당신도 같은 온도로 반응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들뜬 모습도 지나치게 무심한 태도도 그녀를 다시 멀어지게 할 수 있으니까요. 쉴 곳 없을까? 이 말은 때론 그녀의 용기입니다.
그 밤을 기억에 남기고 싶은 가장 부드럽고 정중한 방식의 도발이기도 하죠. 그녀는 떠보는 척하며 사실은 당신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7. 휴대폰 전원 OFF, 세상과의 연결을 끊는 이유. 요즘 같은 시대에 누군가가 자신의 휴대폰 전원을 스스로 끈다는 건 단순한 배터리 절약이 아닙니다. 특히 그녀가 조용히 폰을 꺼두는 모습을 보았다면 그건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외부와의 연결을 끊고 오직 당신에게 집중하겠다는 의지. 그 자체가 이미 신호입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61세 정모 씨는 말했습니다. 그날 그녀가 폰을 꺼두는 걸 봤어요. 평소엔 항상 진동이라도 켜두던 사람이었는데 그 순간 느낌이 확 오더군요. 오늘 우리만의 시간이 시작되는구나. 이성관계에서 폰 OFF는 무언의 선언입니다. 지금 나는 당신에게만 집중할 거예요. 방해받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녀가 이 신호를 보내기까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을지 떠올려 보셨나요? 중년 여성에게 있어 누군가와의 관계에 몰입한다는 건 일상의 질서를 잠시 멈추는 일입니다. 그만큼 당신에게 신뢰를 보낸 것이고 또 감정적으로 문을 연 상태인 거죠. 그럼에도 많은 남성들은 이걸 그냥 지나칩니다. 폰 껐네. 피곤한가 보지. 아닙니다. 피곤한 사람은 그냥 조용히 둡니다. 전원을 껐다는 건 의도적인 선택입니다. 이 시간, 이 공간, 이 사람에게만 집중하겠다는 결정이죠. 그녀는 지금 당신을 시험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마음을 정했고 그저 당신이 그걸 알아채주길 바랄 뿐입니다. 세상과의 연결을 끄는 그녀, 당신과 연결되기 위해 그렇게 조용한 용기를 낸 겁니다. 8. 차 안이 불편하다며 의미심장한 눈빛을 보내는 이유. 드라이브를 마치고 조용한 골목에 정차한 순간 그녀가 살짝 몸을 움직이며 말합니다. 차 안은 좀 불편하네요. 그리고 그 말 끝에 의미심장한 눈빛을 당신에게 던집니다. 여기서 모든 게 시작됩니다. 이건 단순히 시트가 딱딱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에게 다음 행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감정이 흐르는 시간. 그 순간 그녀는 신체보다 감정의 공간을 넓히고 싶은 겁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남자친구랑 드라이브하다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졌어요. 근데 더는 그 공간이 감정을 담기엔 좁게 느껴졌죠. 그래서 그냥 차 안은 좀 불편하다고 말했어요. 그 말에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럼 어디 들어갈까? 그 순간 정말 고마웠어요. 말 안 해도 다 알아주는 느낌. 이 대화 속에는 수많은 감정의 코드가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다음 장소로 넘어가도 괜찮다는 신호를 보낸 겁니다. 직접적인 말은 없지만 마음의 문은 이미 열려있는 상태죠. 남성의 반응은 여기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그녀의 말을 너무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 밤은 거기서 멈춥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을 읽을 수 있다면 그건 관계의 문이 조용히 열리는 순간입니다. 중년 여성이 이런 말을 꺼낼 때는 그 안에 기대, 망설임, 그리고 설렘이 섞여 있습니다. 그녀는 누군가가 그걸 눈치채주길 바라고 있는 거죠. 차 안이 좀 불편하네요. 그 말은 단지 불편하다는 말이 아니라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은데라는 마음속 소리를 조용히 꺼낸 것입니다. 그녀는 이미 수많은 신호를 보냈습니다. 브래지어 끈을 슬쩍 내리는 순간 차 안이 좁다고 말하며 눈빛을 던지는 그 짧은 말투 속에 그녀의 욕망과 용기가 다 담겨 있었죠. 문제는 당신이 그걸 못 봤다는 겁니다. 중년 여성은 말보다 행동으로, 직설보다 암시로 감정을 전달합니다. 눈치와 감각이 필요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라도 그녀의 작은 행동 하나, 짧은 말 한마디 속에 담긴 의미를 놓치지 마세요. 그녀는 여전히 당신의 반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그녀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다음 만남에서, 다음 대화에서 그녀의 진심을 더 따뜻하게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